오늘도 밖에서 산다 밖구석TV의 화야입니다.
슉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1년 동안 신었던 트렉스타의 코브라 970 1년 동안 사용했던 그 리뷰를 간단하게 해서 올렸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트렉스타에서 새로 나온 또 신발을 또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신발을 보내주셨는지 한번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예! <laughs>
이번에 받은 신발은 트렉스타 바이퍼 GTX입니다.
우와, 검정색 엄청 고급지다.
베이지 예쁘네. 색깔 잘 뽑았다. 바이퍼 GTX는 블랙, 네이비, 베이지, 그레이 4가지 컬러로 출시되었는데요. 저희는 베이지와 블랙을 지원받았습니다. 바이퍼 GTX는 트렉스타의 대표 밑창인 하이퍼그립과 BOA 시스템, 그리고 고어텍스가 적용된 트레킹화입니다. 신고 있던 코브라에 비해서 뭔가 여리여리해진 느낌의 디자인이지만 갖출 건 다 가지고 있는 신발입니다. 무엇보다 신발이 가벼워서 좋더라고요.
그러면 제 인생 두 번째 BOA 시스템 트레킹화 신어보겠습니다. 가라! 이게 코브라에 비해서 줄이 확 나와가지고 한 두 번 정도 더 돌려야 돼요. 코브라 970은 여기 끈이 있어가지고 발목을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한번 달려볼까요? 딱 잡아줍니다, 발목을.
줄이 없는데 발목을 잡아준다고?
잡아준다니까? <laughs> 신어봐. 아, 이거 안 신어본 사람이 내를 의심하네.
알겠습니다. <laughs>
진짜야. 아유, 안 신어봤으면 말을 하지 말아야지.
잘 모르겠는데.
어이씨, 아니 이 양반.
<laughs>
여러분, 새 신을 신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검정색 신발에 이런 테러를 하기 있는 겁니까?
자, 그러면 새 신을 신고 한라산 올라가 봅시다.
한라산 가서 제대로 테스트 해보고 오겠습니다.
가자! 일어서! 한라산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한라산에 왔습니다. 올라가면서 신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기상 통제여가지고 삼각봉까지만 올라갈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라산 관음사 코스를 따라 오르면서 평범한 계단, 데크길, 너덜길은 물론 얼음길까지 골고루 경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우와, 저거 봉 마테호른이야? 와, 마테호른 같네.
삼각봉 대피소를 거쳐 끝없는 계단을 올라 드디어 백록담에 도착했습니다.
아침에 출발했을 때만 해도 아, 새 신을 신고 오는 건 좀 잘못된 생각인가? 살짝 후회를 했었어요. 근데 한 10분, 15분 걷다 보니까 바로 신발이 제 발에 적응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보아가 살짝 풀리면서 복숭아뼈가 아프던 게 싹 안 아파졌어요. 첫날 딱 신은 건데도 발 아프지 않게 그렇게 잘 왔네요.
야, 근데 밑에 구름 하나가 없냐? 그렇게
진짜 구름 하나도 없네?
밑에 걸려있는 구름 하나가 없어. 이야.
날씨 완전 좋네? 날씨 선택 잘했다.
자, 올라오면서 신발을 잘 신어봤는데 일단 정말 얼음판 아닌 이상은 밀리는 건 없었고요. 그리고 요 앞쪽이 단단하더라고요. 그래서 발 앞꿈치도 잘 보호가 됐고, 그리고 아까 제가 얼음에서 약간 비틀거리는 때가 있었는데 그때 요게 또 조금 발을 좀 잡아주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실제로 기능을 좀 하는 것 같아요. 보아는 조금 올라오면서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뭐 잠그는 거는 금방금방이기 때문에 별 무리 없이 잘 올라왔습니다. 하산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산하고 다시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아이젠 끼고 조심조심 한 발 한 발 내려가고 있고요. 아이젠이 없는 호야 씨는 앞에서 썰매 금지라고 했는데 혼자 썰매 타듯이 스키 타듯이 저렇게 미끄러지면서 내려가면서 신나 신나 하고 있답니다.
눈이 녹고 있어가지고 슬러시가 같이 돼 있어서 많이 밀리고 이러진 않아요. 다행입니다. 아이젠 안 가져오네. 진달래 대피소와 속밭 대피소를 거쳐서 완만하고 평범한 길을 지나 성판악으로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자, 한라산 등정을 모두 마치고 하산까지 완료했습니다. 자식씨, 신발을 신어본 소감이 어떤가요?
적으로 만족하고요. 저는 뭐 코브라랑 비교했을 때 더 좋으면 좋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올라갈 때는 휘청거리는 것도 좀 잡아주는 것도 있었고 괜찮았는데, 내려오면서 한 10km, 운행거리가 10km 넘어가니까 이 발바닥이 조금씩 아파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전혀 없었어요.
이 지면에서 오는 충격이나 이런 것들이 발에 바로 직접적으로 이제 오는 그런 느낌이 있었고, 그거 말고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뭐 눈이 다 녹아가지고 물도 조금 몇 번 들어가고 했는데 전혀 방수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나도.
또 이제 검정색을 제가 이번에 했지 않습니까? 아, 이게 때도 안 타더라고요. 아주 그 점이 아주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아, 베이지도요. 내려와서 샷건 한번 착 해주니까 새 신이 됐어요. <laughs> 완전 흙탕물 튀기고 난리 났었어.
아, 그래? 지금은 티 많이 안 난다.
물에다가 한번 적셔주고 이렇게 씻어주고 와서 샷건 촥 하니까 새 거가 됐어요.
<laughs> 최근에 써왔던 신발이 코브라이기 때문에 코브라 970하고 이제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코브라에 비해서는 좀 가볍고, 요새 또 고프코 해가지고 이제 아웃도어용인데 일반 생활을 쓸 수 있는 그런 패션이 또 유행이잖아요. 그런 걸 좀 타겟을 해서 만든 거 아닌가. 디자인도 보면은 검정 같은 경우는 출근할 때 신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비 오는 날 사실
아니, 베이지도 출근할 때 신어도 돼요. 근데 제가 퇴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출근할 회사가 없어요.
저기요. 사실 저희가 오늘 한라산을 갔다 왔지만 한라산은 정말 이 신발을 갈 수 있는 정말 제일 끝에 있는 그 정도인 것 같고, 집 근처에 산책을 간다거나 둘레길을 간다거나 가벼운 산행에 가기에 아주 딱 적당한 그런 신발인 것 같습니다. 일단 가벼워서 좋아요.
원래 아이젠을 제가 등산화에다가 끼면 발이 너무 무거워서 아이젠 끼는 걸 되게 싫어하는데 신발 자체가 가벼우니까 아이젠을 껴도 그런 막 부담감이 없더라고요.
그렇지. 아이젠 엄청 싫어하잖아. 어쨌든 바이퍼 GTX 너무 잘 신어봤고, 어쨌든 좋은 신발을 또 신어보고 또 테스트 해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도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아니,
저의 모습이 많이 초췌하죠? 저기 11시간 동안 산에 있어서 그래요. 이해해주세요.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좀 안녕했어. 그냥 안녕해주면 안 돼?
<laughs>